오늘의 묵상 한 장은 민수기 십칠 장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민수기 십칠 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아론에게 제사장 직분을 주었던 그 권위를 확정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내용, 이 부분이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 칠 절은 하나님의 지시, 그 명령에 따라서 지도자들이 지금 그 말씀에 순종하는 내용이 기록되고 있고, 그리고 팔 절부터 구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그 열두 개 지파 중에 오로지 아론의 지팡이만 싹이 난, 그래서 열매를 맺는 내용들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 절부터 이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통해서 어, 영원토록 표징이 되게 하겠다 하신 그런 말씀이고, 이어서 열두 지파의 그런 지도자들이 자신들의 죄악을 깨닫고 두려워하는 그런 내용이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기록되고 있습니다. 자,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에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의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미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내용처럼 민수기 십육 장에 고라가 중심이 되어서 당을 이렇게 세워 하나님께서 세운 지도자 모세와 아론의 그런 권위 앞에 지금 반역하는 그런 어떤 모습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이 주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 절 보시겠습니다. 그 지팡이를 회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궤 앞에 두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내가 너와 만나는 곳 증거궤 앞, 이 내용은 어디를 얘기하고 있습니까? 지성소를 말하고 있어요. 그 지성소는 참으로 무시무시한 곳이잖아요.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하나님이 정하신 날짜에 들어오지 못하면은 죽는 장소가 바로 지성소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누구도 들어갈 수 없는 장소, 그래서 그 장소에다가 지팡이를 두라 하는 이 내용은 예, 바로 사람의 인위적인 조작 자체가 사실은 불가능한 하나님께서 예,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런 장소가 바로 지성소다. 그러니까 지성소에다가 각 열두 개의 지팡이를 갖다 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예, 열두 어, 지팡이를 갖다 두라 하는 그 구체적인 목적이 오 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 절 보시죠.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택한 지도자가 누군가, 하나님께서 예, 택한 그런 지팡이가 어떤 것인가 분별할 수 있는 내용은 하나님이 택한 지팡이는 싹이 난다. 이것이 하나님의 증거다 라는 사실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죠. 그러면 왜 이런 절차가 필요한가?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그래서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아론을 지도자로 그리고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세우는 일에 원망하지 못하도록, 아예 입을 닫도록 하기 위한 조치다. 이 목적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예, 하나님께서 예, 아론을 세운 그 질서를 따르기 위해서 명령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되죠. 자, 그래서 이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다. 육 절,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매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파가 모두 열둘이라. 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지팡이 열두 개 이 내용을 바로 지성소, 하나님이 계신 그 장소, 어떤 누구도 함부로 들어갈 수 없는 그 장소에 명령에 순종해서 갖다 놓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팔 절 내용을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택한 지팡이가 어떤 지팡이인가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한번 우리 읽을까요? 시작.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즉 레위 집을 위하여 낸 아론의 지팡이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구 열매가 열렸더라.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미 오 절에 내가 택한 지팡이에가 싹이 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으로 하나님이 예, 세우신 자는 이 아론 지파다라는 것을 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의 질서가 하나님께서 친히 증거하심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자, 하루 아침이에요. 하루 아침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예, 열매까지 맺었다. 이것은 이건 기적적인 사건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잘 알겠지만 살아있는 나무도 하루아침에 움이 예, 돋고 순이 나고 그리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하루아침에 이런 모든 일이 가능했다. 이것은 하나님이 열두 지파 중에 레위 지파를 제사장으로 택하셨다라는 그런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고 계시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지금 어떤 나무가 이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까? 살구나무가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러면 왜 하필 여기에 살구나무일까 하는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지금 이 살구나무의 본래적인 의미는요, 살구나무가 아니고 아몬드나무입니다. 그래서 원문 내용을 보면은 샤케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샤케드라고 하는 이 내용은 깨어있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편 백이십칠 편 내용을 한번 예, 살펴보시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면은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예, 그리고 이어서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면 파수꾼의 지키는 것이 뭐하다? 허사다. 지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람들의 여러 가지 이렇게 집을 세우고 성을 지키는 그런 수고의 자체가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시지 않으면 헛된 일이다 하면서 파수꾼에 깨어있는 것도 허사다. 아무리 이렇게 잠자지 않고 깨어서 이렇게 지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지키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다 하는데, 여기에서 파수꾼이 깨어있다, 이 깨어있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뭡니까? 이 자체가 샤케드 이런 내용들을 지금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파수꾼의 의무는 자지 않고 깨어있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이 깨어서 소식을 알려야 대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이 되어지는 거죠. 자, 근데 이 내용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이 장 육 절 내용을 보면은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우셨다. 그러니 세우신 목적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들로 종일 종야 잠잠지 않게 하였다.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아라. 그러니까 쉬지 말고 계속해서 잠잠하지 않게 하는 그런 파수꾼으로 세웠는데 왜 그런가? 자, 칠 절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받게 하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쉬지 않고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예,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는, 일하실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그 사명을 누가 가지고 있어요? 파수꾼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깨어있다라고 하는 이 아몬드 내용을 통해서 이제 진짜 예, 제사장에게 주어지는 사명은 무엇이냐? 깨어있는 사명이다. 기도에 잠자고 봉사에 잠자고 그리고 여러 가지 예, 말씀에 잠자고 있는 그런 자들을 깨우는 그런 사명이 누구에게 있느냐? 바로 이 아론 제사장에 있고 오늘날 왕 같은 제사장으로 택함받는 우리에게 이러한 사명이 주어졌다라는 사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왜 그러면은 아몬드가 깨어있는 그런 나무인가? 이 내용을 보면은, 자, 이 아몬드는요, 예, 겨울을 나면서 새로운 그런 봄을 이렇게 알리기까지 가장 먼저 꽃을 피우는 나무가 아몬드 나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 아몬드 나무는요, 예, 십이월 말이나 일월에 꽃이 피고, 그리고 이월에 열매를 맺어서 쭉 이제 열매가 성장되어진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많은 그런, 예, 다수의 나무들이 겨울잠을 자고 있어요. 그런데 새로운 해를 가장 먼저 깨어서 이제 알리는 그런 나무가 예, 바로 예, 아몬드 나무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아몬드 나무 요 또 다른 이런 내용을 예레미야서 일 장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죠. 예레미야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예레미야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그런 어떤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묻습니다. 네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라고 물어봤을 때 예, 살구꽃 나무 가지를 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네가 잘 보았다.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게 하려 함. 이 내용은 바로 언어 플레이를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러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어요. 그리고 이 예레미야에게 사명을 주실 때 일 장 십 절에 너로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릴 수 있는 그 입의 권세를 주었다. 동시에 건설하고 심게도 하겠다 하는 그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고쳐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뽑고 파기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림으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어떤 내용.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다시 건설하고 심게 하는 그 내용을 지금 전파하는 사역이 예레미야에게 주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민족이 바로 큰 어려운 그 절망에서 희망은 뭐냐? 다시 건설하고 다시 심는 이런 어떤 내용입니다. 근데 이 내용을 포, 예, 살구나무 가지와 연관을 시켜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살구나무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겨울 내에 혹독한 그런 한파가 있습니다. 사실 가만히 보면은 잎사귀가 떨어지고 살았으나 죽은 나무와 같은 그런 존재라는 거죠. 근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살구나무의 가지가 지금 보이는데 이것은 마켈이라고 하는 싹을 보는 거예요. 죽은 것 같은데 그 속에 생명이 있다는 것을, 싹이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은 마치 이제 살았으나 죽은 그런 어떤 존재와도 같은데, 더 자세히 살펴봤더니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로 멸망시킬 목적이 아니라 칠십 년 바벨론 포로 기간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겠다는 그 사인을 살구나무 마켈, 그 가지의 싹을 보는 그 예레미야의 그 시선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고 내가 무엇을 바라보느냐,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살구나무라고 하는 이 내용이 샤케드예요. 그래서 예, 제가 샤케드를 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우리 주님께서 내가 내 말을 지켜 그대로 이루게 했다 해서 여기서 예, 지켜보다라고 하는 이 내용이 쇼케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보느냐 그랬더니 제가 샤케드를 봅니다. 그래, 내가 네 말대로 쇼케드하여 그대로 이루겠다. 샤케드, 쇼케드 언어 플레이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살구나무는 지켜보다라는 이런 어떤 뜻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절망 놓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는 이런 어떤 장면, 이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민수기 십칠 장 이 내용을 통해서 하루아침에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지는 이 나무는 살구나무다. 그래서 이 살구나무에서 우리 주님께서 굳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은 죽은 지팡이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게 되어지면 그 죽은 막대기도 이렇게 생명을 얻어서 순식간에 열매를 맺는 그런 어떤 나무, 부활을 지금 이렇게 상징하고 있고, 동시에 예, 이 샤케드 나무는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계속해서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그런 의미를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 아론의 싹난 지팡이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론에게 권위를 부여해 주시고 질서를 바로잡는 그 일에 예, 살구나무를 쓰는 내용을 통해서 진정으로 세우신 제사장은 누구냐? 바로 아론 제사장이다 라는 사실을 이렇게 살펴봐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제사장이 해야 할 사명이 뭐냐? 지금 잠자고 있는 그런 영혼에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이런 사실을 말씀을 하고 있고, 죽은 영혼을 다시 말씀이 들어가게 되어지면은 살리는 그런 부활의 그런 어떤 말씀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그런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 이어서 이제는 그 살리는 그런 자를 통해서 이제 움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것처럼 삶의 현장 속에서 말씀에 따른 그런 성령의 열매를 가득가득 맺게 하는 그런 사명이 제사장의 사명이다라는 사실을 그대로 보여줘요. 내가 지켜보고 있다. 그러니 너희가 깨어서 있어라. 그리고 이제는 죽은 영혼에게 생기를 불어주는 복음을 증거해라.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깨어 있을 수 있도록 이제 그런 사명을 감당해서 열매 맺는 그런 결실을 맺으라 하는 이 내용들을 지금 민수기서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십칠 장 구 절 모세가 그 지팡이 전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취하여 내매 그들이 보고 각기 자기 지팡이를 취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직접요, 하나님께서 택한 자가 누군가 하는 내용을 확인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요. 그래서 아, 그들도 인정하기를 하나님께서 이렇게 증명한 자는 아론이 제사장이 되어지는구나, 이런 사실을 각자 확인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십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이 아론의 지팡이를 이제는 증거궤 앞 지성소에 있는 그 곳으로 다시 도로 가져가서 거기서 간직하라, 그 말이죠. 왜 그렇습니까? 이제 표징이 돼서 다시는 원망, 예, 하지 말아라. 그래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금 이런 조치를 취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경고의 메시지죠. 그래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런 어떤 질서를 이렇게 반역하지 말아라. 그 세운 자의 권위를 인정해라 하는 이 내용을 말씀하라고 했어요. 이것이 계속해서 어겨지게 되어지면은 원망한다라면은 죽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민수기 십칠 장 일 절부터 구 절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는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아론을 택했다는, 그래서 하나님의 질서를 바로 세우고 또 세운 아론의 권위를 우리 하나님께서 바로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예, 우리에게 전하는 그런 메시지는 이제 아론은 하나님께서 택하셨다. 그러니 이제 깨어있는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해라. 그래서 깨어서 백성들을 위해서 이제 깨우는 일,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깨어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는, 기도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런 내용일 뿐만 아니라 이제 죽은 영혼을 이렇게 살리는 부활의 메시지를 또 이렇게 전하는 그런 어떤 자리, 그것을 계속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죽어갔던 그의 소망 없는 그런 자에게 희망을 부여하는 이런 어떤 내용이 우리들에게 주어지는 사명이죠. 그래서 늘 삶의 현장 속에서 예, 주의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서 아름다운 열실을, 결실을 풍성히 맺음으로 많은 영혼들이 이제는 예, 하나님께서 택한 자요 하나님께 세우신 왕 같은 제사장의 사명을 다 보고 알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끝까지 저와 여러분이 존귀한 자리에 쓰임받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께서 세우신 제사장 아론에 대한 원망을 이렇게 하고 있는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열두 지파 중에 아론 제사장을 하나님께서 택하셨다는 사실을 아몬드 나무가 하나님의 임재하고 계시는 지성소에 들어갔을 때 하루에 우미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은 기적적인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론을 지도자로 택하셨다, 제사장으로 택하셨다라는 사실을 모두 다 각자 눈으로 확인하고 그 질서에 순항할 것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시면서 동시에 아론은 어떤 존재냐? 바로 백성들을 위해서 깨어있는, 하나님이 일하실수록 깨어있는 사명을 감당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죽은 이제 막대기와 같은 자에게 말씀이 증거되어지면은 성령의 역사가 임하게 되어지면은 바로 꽃이 피고 열매를 맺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보여주면서 지금 예수 믿지 않는 죽은 영혼들에게 이제 부활의 생명이 이제 그들에게도 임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십자가 부활의 그런 어떤 메시지를 증거하는 그런 어떤 사명이 주어질 뿐만 아니라 이제는 바벨론 포로에서 자유를 잃어버리는 그런 자들에게 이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새롭게 생명을 부여할 수 있는 그런 소망의 메시지를 아버지 하나님 제사장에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아, 우리가 깨닫고 이제 부활의 메시지 또 소망의 메시지를 이렇게 증거하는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히 맺는 귀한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